마태복음 25장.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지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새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와 너희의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저희가 사러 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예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가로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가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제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하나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하나에게는 2달란트를, 하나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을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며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서 저희와 회개할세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가로되 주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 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가로되 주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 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너에게 맡기리니 너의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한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가로되 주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받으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가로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 두었다가 나로 돌아와서 내 본전과 변리를 받게 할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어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니라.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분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의 주리신 것을 보고 공궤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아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저희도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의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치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니 저희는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25장. 마태복음 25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천국에 관해서 비유로 말씀해주고 계시는데요. 대표적인 비유가 열처녀 비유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그 열처녀의 비유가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롭다고 하는데요. 미련한 처녀와 슬기로운 처녀의 공통점은 둘 다 신랑이 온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신랑은 예수님을 비유하고 있는 것이죠. 미련한 처녀와 슬기로운 처녀 둘 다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또 미련한 처녀와 슬기로운 처녀 둘 다 신랑을 맞이할 등을 가지고 있었죠. 결정적으로 달랐던 것은 미련한 처녀는 등불은 갖고 있었지만 등불을 켤 기름은 가지고 있지 않았고, 슬기로운 처녀는 등불도 가지고 있었고 언제든지 등불을 켤 수 있을 기름을 미리 사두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 보면 기름을 파는 곳이 있어서 언제든지 사두기만 하면 되는 것이었죠. 그 미련한 처녀가 슬기로운 처녀에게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니까 슬기로운 처녀가 너희가 가서 사라고 하는 것을 보면, 기름 파는 자에게 가서 사라고 하는 것을 보면은 언제든지 사둘 수 있었다는 것이죠. 미련한 처녀는 신랑이 온다는 것도 알았고 등불을 켜야 한다는 것도 알았지만 등불에 쓸 기름은 사두지 않았습니다. 왜 사두지 않았을까요? 아마도 미련한 처녀들의 마음에는 언제든지 사면 되지. 신랑이 어제도 안 왔고 그제도 안 왔는데 오늘 오겠어? 내일 오겠어? 아마 늦게 올 거야. 기름 파는 집이 문을 닫겠냐? 필요하면 언제든지 빨리 달려가서 사면 되지. 이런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아마도 신랑이 늦게 올 거다. 오더라도 지금 올 것 같진 않아. 이런 마음이었던 것이 아닐까요?
이거를 보니까 보통의 신앙인들 아니면 무신앙인들이 생각하는 것들이 있죠. 뭐 죽기 전에 예수 믿으면 되지. 죽기 전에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면 천국 가는 거 아니냐? 교회는 언제든지 뭐 널린 게 교회니까 언제든지 갈 수 있지. 예수님이 재림한다고 했는데 2000년이나 지났는데 언제 지금까지도 안 오셨어. 언제 오시겠어? 내 생전에 오겠냐? 성경은 언제든지 공부하면 되지. 급할 게 뭐가 있어. 지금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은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사람들의 목소리인 것 같습니다. 혹시 나는 미련한 처녀가 아닌가 생각해보게 하는 부분인데요. 등은 있지만 기름은 없는 신앙인. 교회는 다니지만 성경은 관심도 없고 읽지도 않는 신앙인. 혹시 내가 아닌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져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마태복음을 읽으면서 저를 돌아보게 됩니다. 평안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